1번 행정행위의 취소와 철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행정기본법은 직권 취소나 철회의 일반적인 근거 규정을 두고 있고 직권 취소나 철회는 개별 법률의 근거 없이도 가능하다. 요거 맞는 선지예요. 이 첫 번째 줄 행정기본법은 직권 취소나 철회의 일반적인 근거 규정을 두고 있고, 요거는 맞는 내용인데 뭐 요거를 틀리게 내거나 어렵게 내진 않아요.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1번 선지에서 중요한 부분은 직권 취소나 철회는 개별 법률의 근거 없이도 가능하다. 요게 맞고 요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빠진 게 뭐냐면 처분에 하자가 있을 때, 처분에 하자가 있을 때 직권 취소나 철회는 법률의 근거 없이도 가능하다. 요거 되게 자주 나오는 선지고 맞아요. 다음 2번 행정행위의 철회 사유는 행정행위가 성립되기 이전에 발생한 것으로서 행정행위의 효력을 존속시킬 수 없는 사유를 말한다. 자, 요거 틀렸죠. 요거는 이 행정행위, 요거 그냥 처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행정행위는 처분이랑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 풀어도 아무 지장 없어요. 여기서 물어보는 건 철회랑 취소랑 이 차이점을 물어본 거거든요. 행정행위의 철회 사유는 행정행위가 성립되기 이전에 발생한 것으로서 아니고 이후에 발생한 겁니다. 이전이 아니고 이후에. 철회는 행정행위가 성립되기 이후에 발생한 것으로서 철회한 이후로부터 요때 처분이 있었겠죠. 요때 처분이 있었고 처분 이후에 철회를 하잖아요. 철회를 한 시점부터 이 처분의 효력이 사라진다. 자, 그러면은 취소는 어떻겠어요? 반대로 이 취소는 처분할 당시 이미 하자가 있던 거예요. 처분을 할 당시에 이미 하자가 있는데 처분을 해준 거죠. 자, 그러면 이 처분에 대해 취소 처분을 하면 이 처분의 효력은 취소 이후로 당연히 사라지고 원칙적으로는 과거까지 효력을 미쳐요. 이 처분 이후에도 쭉 이 처분의 효력은 없었던 것으로 보는 겁니다. 그게 취소와 철회의 다른 점이에요. 요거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2번 선지는 쉽게 풀 수 있죠. 자, 행정행위, 처분의 철회는 행정행위가 성립되기 이전에 발생한 게 아니라 이후에 발생한 겁니다. 이 철회 사유 하자를 얘기하는 거죠. 처분의 하자가 처분이 성립되기 이후에 발생한 것. 그래서 얘는 틀린 선지. 다음 3번 수익적 처분이 상대방의 허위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인하여 행하여졌다면 상대방은 그 처분이 그와 같은 사유로 인하여 취소될 것임을 예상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경우까지 상대방의 신뢰를 보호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 맞죠? 여기 길게 썼지만 이 수익적 처분은 함부로 취소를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수익적 처분을 해줬으면 상대방은 내가 이 처분으로 인해 수익을 얻겠구나, 이런 신뢰 보호가 생기죠. 이런 신뢰가 생기고 이 신뢰는 보호해줘야 되는데 이 상대방이 부정한 방법으로 인하여 처분을 받았다면 그런 경우까지 상대방의 신뢰를 보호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직권 취소 가능하다, 이 말이죠. 요거는 뭐 외울 필요도 없이 당연히 그렇다라고 이해하면 되죠. 다음 4번. 수익적 행정처분을 직권 취소할 때에는 이를 취소하여야 할 중대한 공익상 필요와 취소로 인하여 처분 상대방이 입게 될 기득권과 법적 안정성에 대한 침해 정도 등 불이익을 비교 교량한 후 공익상 필요가 처분 상대방이 입을 불이익을 정당화할 만큼 강한 경우에 한하여 취소할 수 있다. 맞죠? 자, 이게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이익 형량을 얘기하는 거죠. 수익적 처분을 취소하려면 이익 형량을 해서 공익이 개인의 피해, 공익이 개인의 피해보다 커야 이 수익적 행정처분을 취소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걸 되게 길게 쓴 거예요. 이렇게 이익을 비교하는 걸 이익형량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 찾는 거니까 답은 2번이고 매우 쉬웠죠. 모든 선지가 쉬운 선지였어요. 자, 해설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1번 처분청은 처분, 수익적 처분을 포함해요. 처분에 하자가 있으면 법적 근거 없이 직권 취소 철회 가능하다. 요거 굉장히 문제 많이 나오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물어봅니다. 선지 보면 행정기본법은 직권 취소나 철회의 일반적인 근거 규정을 두고 있고, 이것도 맞고, 직권 취소나 철회는 개별 법률의 근거 없이도 가능하다. 맞다. 처분에 하자가 있다면, 요게 생략된 거죠. 다음 2번, 요거는 취소와 철회의 차이점을 알고 있어야 되죠. 취소는 처분 당시에 이미 위법한 처분인 거예요. 이 평가 인증이 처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평가 인증을 해줄 때 이미 하자가 있었어요. 처분 이때 평가 인증을 해줬고 이때 이미 하자가 있었다. 그러면은 처분 이후에 발견했죠? 그럼 이때 처분을 취소하겠죠? 그러면 처분 이후에도 효력이 발생하고 이 처분 당시부터 이 취소 처분의 효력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평가 인증 시점부터 처분 시점부터 효력은 소멸된다. 효력이 없는 거예요. 쭉 효력이 없어지는 거다. 이런 거를 소급 적용된다고 하죠. 그러면 철회는 뭐냐? 이 처분 당시는 적법한 처분인 거예요. 평가 인증 이후에 하자가 생긴 거예요. 자, 이럴 때는 평가 인증을 해주었다가 다시 뺏어 오는 거죠. 즉 철회 시점 이후부터 철회의 효력이 발생한다. 이런 걸 장래효라고 불러요. 소급 적용 아닌 거죠. 이때는 처분이 있었고 하자가 처분 이후에 생겼어요. 그리고 하자를 발견하고 철회를 한 거죠. 자, 그러면 철회 이후부터 이 처분의 효력이 사라진다. 그럼 처분부터 이 철회하기 전까지는 처분의 효력이 살아있는 거죠. 효력이 살아있고 이 철회 시점 이후부터는 이 처분의 효력이 상실된다. 자, 길게 설명했지만 이해하면 별거 아니죠. 선지 보면 행정행위의 철회 사유는 행정행위가 성립되기 이전이 아니라 이후죠. 이 철회 사유가 하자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행정행위의 하자는 행정행위 이후에 발생한 것으로서 행정행위의 효력을 존속시킬 수 없는 사유를 말한다. 이거 틀렸죠? 이전이 아니라 이후에 발생한 철회 사유다. 다음 3번 수익적 처분도 직권 취소 철회가 가능하지만 신뢰 보호에 의해 취소가 제한됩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부정한 방법을 행했으면 신뢰 보호해줄 필요가 없죠? 직권 취소 가능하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수익적 처분의 상대방이 허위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인하여 행하여졌다면 상대방은 그 처분이 그와 같은 사유로 인하여 취소될 것임을 예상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경우까지 상대방의 신뢰를 보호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맞죠? 그리고 수익적 처분의 철회 가능한 경우, 이것도 따로 물어봐요. 부관을 불행했을 때, 공익상 필요가 있을 때, 제3자 이익을 보호해줘야 될 때, 이익 형량이 필요할 때. 이 이익 형량이 4번 선지죠. 선지 보면 수익적 행정처분을 직권 취소할 때 이를 취소하여야 할 중대한 공익상 필요와 취소로 인하여 처분 상대방이 입게 될 기득권과 법적 안정성에 대한 침해 정도 등 불이익을, 그러니까 공익상 필요랑 불이익을 비교 교량한 후 공익상 필요가 처분 상대방의 이익을 불이익을 정당화할 만큼 강한 경우에 한하여 취소할 수 있다. 그죠? 맞죠? 공공의 이익이 개인의 피해보다 클 때, 공공의 이익이 클 때는 철회할 수 있다. 자, 모든 선지가 다 쉬운 선지였어요. 다음.